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새벽 잠언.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해할 때까지 그 생각이 다름으로 스스로 고통을 받게 된다. 하나님을 이해하려면 자기 입장을 버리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된다. 자기의 좁은, 좁은 마음과 사고와 행실로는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한다. 사람들은 하나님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해주시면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한다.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를 안 도우셨다고 스스로 괴로워하며 심적 육적 고통을 겪다가 하나님을 안 믿게도 된다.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는 방법을 이해해야 된다. 그래야 그 행하심을 절대 믿게 되고 그로 인해 스스로 괴로워하지 않고 마음의 고통을 안 받게 된다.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생각은 인간의 생각과 다르다. 고로 인간이 생각한 대로 행하지 않으심을 이해해야 된다. 인간은 단순히 한, 한두 가지만 보고 당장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다가 안 이루어지면 실망하고 하나님이 안 해주신다고 생각하면서 자기 갈 길을 가든지 마음의 고통을 받는다. 하나님은 때를 보신다. 과거를 보시고 미래를 보시고 또 그 일을 해줌으로 인해 다른 해가 오지 않는지 보시고 적절한 때에 해주신다. 인간은 고생되는 길과 고생 안 하는 길이 있으면 고생 안 하는 길을 선택하고 기뻐서 희망차게 그 길로 간다. 그러나 하나님은 고생돼도 근신하면서 고생의 길을 가게 하신다. 고생돼도 생명의 기, 생명길을 가야 영원히 기쁨의 세계에서 살기 때문이다. 하나님께 믿고 맡겼으면 이제 감사하며 희망으로 살아라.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행하신 표적을 믿는 자들을 보고 기뻐하시며 믿는 자에게 표적이 따르도록 역사하신다. 하나님의 행하신 표적들에 대해 믿음이 적고 의심이 있는 자는 작은 것부터 가르치, 가르쳐 믿게 하며 그 믿음이 성장되게 해야 된다. 믿음이 성장된 후에 가르쳐주면 그때는 하나님의 행하신 표적도 믿게 되고 그로 인해 구원을, 그로 인해 구원을 이루게 된다. 크다고 안 믿어지고 작다고 잘 믿어지는 것도 아니다. 이해가 잘 돼야 잘 믿어지는 것이다. 처음부터 하나님의 행하신 표적들을 좋아하며 의심 없이 믿는 자도 있고 성장한 후에 자신이 체험해야 믿는 자도 있, 있다. 지혜롭게 때를 따라 가르쳐 주어라. 점진적으로 그 신앙의 믿음에 따라 잘 가르쳐줘야 잘 믿게 된다. 믿음은 아는 데서 더욱 생긴다. 자세히 말해주어라. 믿음은 이해하는 데서 더욱 생긴다. 잘 이해시켜 주어라. 아멘.